서원대학교는 지난 6일 서원한마음 동문교사 모교 방문의 날 행사를 목민관 강당에서 개최했습니다. 이날 행사는 전국 유치원과 중 고등학교 동문교사를 비롯해 전, 현직 교원과 재학생 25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서원대학교 모교 방문의 날 행사는 대학과 동문교사의 협력 네트워크를 통해 선배 교사의 경험을 배우고 유대를 다지는 자리가 되고 있습니다. 이날 행사는 학과별 교류 시간을 시작으로 환영 행사에 이어 만찬으로 진행됐습니다. 특히 올해 임용시험에 합격한 신임 교사들이 무대에 올라 선배들의 축하를 받았습니다. 이날 서원대학교 동문교사관리자협의회 유영근 회장은 감사의 뜻을 담아 손성민 총장과 고영남 사범대학장에게 감사패를 전달했으며 사범대학 후배들의 임용시험 준비에 써달라며 500만 원의 장학금을 기탁했습니다. 손성민 총장은 축사에서 대한민국 교육 현장에서 헌신하고 있는 자랑스러운 동문 교사들에게 감사를 전하며 앞으로도 후학 양성에 더 힘쏟아 우리 대학의 전통을 빛낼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라고 말했습니다. 서원대학교는 최근 7년간 교원 임용시험에서 884명의 합격자를 배출하며 임용합격 명문대학의 명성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특히 2025학년도 시험에서 142명이 합격해 전국 최상위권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한 교원양 성기관 평가, 최우수 등급 획득과 대학기관 평가 인증대학 선정 등 각종 교육부 평가를 통해 교육기관으로서의 공신력을 입증하고 있습니다.